네, 춘천기계공업고등학교 코치 이재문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태릉 컬링장이고요. 이 태릉 컬링장의 규격은 백보드에서 백보드까지 45m, 그리고 투구를 할 때는 21m의 간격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하우스에서 저쪽 하우스까지 투구를 하는데, 이 투구를 할 때 스톤을 한 팀당 8개씩 투구를 했을 때 그 16개가 1엔드고요. 1엔드를 10번을 해서 2시간 반 동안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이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필요한 이 스톤은 약 20kg 정도 하고요. 그리고 화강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화강암으로 만들어진 이유는 물에 젖지 않는 돌이기 때문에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는 스톤이고요. 그리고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스톤을 더 잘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이 브러쉬는, 컬링 같은 경우에는 민 얼음이 아니라 위에다가 물방울을 뿌려놓기 때문에 이 물방울 위를 마찰력을 줘서 운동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 빨리 녹기 때문에 최대 이 스톤이 나아가는 진행 방향에 의해서 최대 5m까지 더 갈 수 있는 효과를 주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컬링은 이게 턴에 의해서 휘는 건데, 사람들이 보통 다 직선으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곡선으로 휩니다. 포물선으로 휘게 되는데, 이 휘게 되는 걸 덜 휘게 해주는 효과를 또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볼록볼록한 게 있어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볼록볼록한 게 물방울을 뿌려놓는 거거든요. 이 물방울 뿌려놓는 이유가 스톤이 지나갈 수 있게끔 마찰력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이 마찰력이 줄여지면은 당연히 더 멀리 나가겠죠. 그런 거고, 이제 어느 정도 과학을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형식의 그 스타일이 녹아져 있는 이런 그 운동이고요. 닦게 되면은 당연히 마찰력이 일어나면서 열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열 때문에 녹아 들어가게 되고 총 최고 0에서 5m까지 더 갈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스톤이 그냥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가 돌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포물선으로 이게 곡선으로 휘거든요. 이 휘는 거를 덜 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 브러쉬가. 그래서 이 패드는 소모성이고요. 이 브러쉬는 영구적인 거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있는 이 스톤은 화강암이고요. 화강암은 이제 물에 젖지 않는다고 해서 화강암을 지금 컬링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강암이 보시면 상당히 무거워요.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이게 약 20kg 합니다. 20kg. 그리고 이 전 스톤의 면이 다 닿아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이 밑면만, 여기만 닿아요. 그래서 최대한 마찰력을 줄여주는 효과를 여기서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개, 8개씩 16개를 한 end를 했을 때 10번을 해서 2시간 반을 경기를 합니다. 한 5초에서 10초간 닦아볼 테니까 여기가 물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네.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오, 완전 깨끗해졌어. 물 생긴다. 오, 너무 깨끗한데? 표면이 반짝반짝거려져요.
가상의 선을 그려주시고 밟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턴이 out turn이 있고요. 그리고 in turn이 있어요. 근데 in turn은 오전 10시에서 12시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out turn은 오후 2시에서 12시 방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게 이쪽에서 저쪽 끝에 하우스까지 약 두 바퀴 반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out turn으로 돌면 stone이 이런 식으로 휘고요. 그리고 반대로 in turn이 이런 식으로 돌면 또 stone이 이런 식으로 휘겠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브러쉬를 옆에다가 잡아주시고 샷을 하시면 되는데 전 in turn을 할게요. In turn을 하는데 하나 하고 둘 했다가 셋 하고 밀어주시면 돼요. 8개, 8개씩 16개의 stone을 하나에 던졌을 때 1엔드라고 치는데요. 이 1엔드가 다 끝나게 되면은 점수를 환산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점수 환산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동그란 데가 하우스라고 말씀을 맨 처음에 드렸는데 이 하우스 바깥쪽으로 가면은 점수가 해당이 되지 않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 뭐 안에 들어가 있거나 뭐 여기 있거나 해서 양궁 같은 거 보면은 뭐 10점, 8점, 막 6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컬링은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있어도 1점이고요. 여기 있어도 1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빨간색이 있고 여기에 노란색이 있고 여기에 빨간색이 있으면 이 노란색 때문에 이 빨간색이 무효화 처리가 되기 때문에 빨간색만 1점이 되는 형태로 점수가 환산이 돼요. 투구는 투구자예요. 투구자였을 때 저쪽 하우스로 샷을 던지는 거거든요. 하우스로 샷을 던지는데 앉아서 턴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전 10시에서 오후 12시까지, 그리고 또 똑같이 오후 2시에서 12시까지 in-turn out-turn을 활용을 할 거고요. 제가 저쪽에 있는 하우스까지 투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은 4개의 포지션이 있는데요. 하나의 포지션은 리드, second, third, skip이 있는데 이 skip 포지션은 가서 작전을 짜고요. 가장 마지막 stone 2개를 던집니다. 그리고 리드는 가장 처음에 샷을 2개를 던지고요. 그 다음에 second, 그 다음에 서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음이 또 skip이 되겠죠. 그러면은 skip이 샷을 할 때 서드라는 포지션은 부skip이기 때문에 가서 skip의 라인을 잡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같이 skip과 부skip이 같이 작전을 논의를 하는 겁니다. 말로 들었을 때는 되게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지금 좀 바로 설명을 해서 드릴 테니까 네, 리드 second이 sweeping을 가장 많이 하고요. 서드하고 skip이 작전을 짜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샷을 한번 해볼게요. 드로우를 하는 거는 저 동그란 하우스에 들어가는 게 드로우입니다. 드로우. 드로우 해볼게요. Draw. In-turn으로 드로우 합니다. 쭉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빨간색으로 저 노란색 돌을 치고 싶어요. 그럼 노란색 돌을 in-turn으로 똑같이 칩니다. 이런 식으로. 퀄링 같은 경우에는 선공하고 후공하고 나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후공이 가장 유리한 거잖아요. 근데 선공이 맨 처음에 스톤을 여기다가 놨어요. 근데 또 쳐요. 그리고 또 여기다 놨어요. 또 쳐요. 그러다가 보면은 재미없게 게임이 계속 진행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리드 스톤의 두 개의 샷, 리드 스톤의 두 개의 샷이 드로우가 아니라 가드가 됐을 때는 이 노란색 돌로 이걸 못 쳐냅니다. 네, 쳐내서 여기까지는 둘 수 있어요. 근데 쳐내서 내보내지는 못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쳤어요. 그래 나갔어요. 그러면은 이 빨간색이 이렇게 나갔을 때에는 이 빨간색을 갖다가 다시 재배치를 합니다. 이 재배치하는 위치 선정은 심판에 의거해서 위치를 재배치를 하고요. 네, 노란 거는 없는 걸로. 네, 샷이 없는 걸로 파울로 인해서 없애는 걸로 하고요. 네, 그리고 샷을 하실 때 그거 이제 리드 샷 두 번째 샷까지는 안 되고요. 세컨 첫 번째 3번 샷부터는 이걸 쳐내서 내보내는 게 가능합니다. 그거 룰이 가장 중요하니까 요거 숙지해 주시고요. 브러쉬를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브러쉬를 가지고 계시니까 이쪽 팀에서 lead second third skip이 있을 거잖아요. Lead second third skip이 있는데 리드가 샷을 할 때에는 세컨하고 서드가 앞에 브러쉬를 가지고 오셔서 드셔서 닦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교차로 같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sweeping을 해주시면 돼요.
닦지 않아도 상관없잖아요.
네, 이제 세다고 판단이 됐으면은 이제 안 닦으시면 돼요. 근데 약해 그러면은 막 닦으셔야죠.